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 사람이 성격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사람이 죽고 나서도 살아있을 때 성격하고 똑같이 혼명도 똑같은 성격을 띱니다. 왜냐면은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은 사람이 죽고 나면 몸하고 혼하고만 분리가 되고 몸만 없어지는 것 뿐이라고. 그래서 살아있을 때 성격이 급한 사람은 죽어서도 성격이 급한 귀신이 돼요. 또 살아있을 때 왜 굉장히 말수가 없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조상굿을 해봐도 그런 조상이 오시면은 크게 말이 많이 없어요. 살았을 때 굉장히 살갑고 분답은 사람이 있잖아. 왜 한마디 해도 열마디를 부풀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런 사람들은 굿을 해봐도 똑같아. 그렇게 오는 거예요. 왜냐면 그 몸만 없어지고 혼명의 성격은 똑같단 말이에요. 그렇듯이 제가 오늘 이제 그 이야기를 제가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어느 날 이제 어떤 여자 이제 손님이 저한테 처음에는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가지고 대뜸 물어보는 말이 집 빨리 팔리게 하는 부적이 있냐고 물어보더라고. 저한테 하는 말이. 그 내가 이제 얼굴도 모르는데 내가 그렇지 집 빨리 팔리게 하는 부적 무작정 제가 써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상담도 안 해봤는데 무조건 쓰겠대. <laughs> 근데 했지 부적을 쓴다고 해서 집이 무작정 팔리는 게 아닙니다. 될 듯 말 듯 할 때, 될 듯 말 듯 할 때, 가능성이 있을 때 뭐 되는 거지. 무작정 뭐 우리가 그렇잖아요. 병도 약을 먹어서 나을 수 있는 병이 있고 수술해서 나을 수 있는 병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무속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부적 쓴다고 해서 만병통치약 아닙니다. 또 상담도 안 해봤고. 그래서 제가 일단 부동산부터 가세요. <laughs> 내가 <laughs> 그거는 사람이 현실적인 대답을 해줘야 돼. 내가 부동산 업자가 아니잖아.
네.
근데 이제 그분하고 내가 상담 안 해봤기 때문에 이제 떴는지 자기가 조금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왜 아파트에 왜 분양권을 받은 거지? 분양권을 받았는데 이제 그 분양권을 좀 괜찮은 걸 자기가 당첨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등기를 하고 그렇게 넘어가면 순차적으로 자기가 준비를 한 상태에서 넘어가기가 쉽잖아.
네.
근데 이제 그런 상태가 아닌데 말 그대로 로또는 걸렸어. 간단하게 설명하면. 분양권은 진짜 괜찮은 걸 자기가 막 딱 잡긴 잡았는데 이거 참 그분이 본래 외국에 사시는 분이에요. 외국에.
아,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같이 외국에는 왜 결혼 안 하고 이제 왜 사실혼 관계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한 20년은 이제 사실혼 관계에 있었어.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외국에서 한국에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이제 외국으로 또 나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때 코로나가 터져버린 거예요.
국적은 한국어로 돼 있는 거지, 그 이제 여자분은. 그러니까 이제 비자 때문에 왔다 갔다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네.
그 상태에서 이제 분양권이 정말 괜찮은 게 하나 된 거예요. 그 남자분도 이제 같이 이제 서로 사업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외국에 법인이 있더라고.
아,
그렇기 때문에 그걸 분양권을 받았는데 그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돈을 한국에 이제 지불해야 될 거 아니야. 분양권을 받았으니까 해야 되는데 코로나가 터져버려가지고 외국을 못 나가는 상황이 돼버린 거야.
네.
그랬는데 이제 돈을 가지고 와야 될 거 아닙니까, 한국으로. 아파트 분양권을 하면 계약금을 넣었고 중도금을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넣어야 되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 길이 막혀버렸잖아. 들어가지도 못하고 거기서 나오지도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남자한테 급성으로 암이 와버린 거예요. 암.
아,
건강했던 사람이. 그래서 이제 통화를 한 거야. 통화를 했는데 이제 서로 사람이 죽을 때 서로 보고 죽어야 되거든, 사람이. 근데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리는 들었어. 들었는데 그다음부터 소식이 없는 거야, 남자가.
아,
전화 통화가 안 되는 거야. 통화가 안 되고 나서 한 몇 개월 있다가 그렇게 길지도 않더라고. 한 서너 달 뒤에 연락이 온 거야, 외국에서. 연락이 왔는데 돌아가셔버린 거야. 근데 그분이 이제 치료를 받으라고 이야기를 했대. 자기가 병원 전화 왔을 때. 근데 치료를 안 받은 거야. 근데 그 이제 더 이상 뭐 이야기를 안 했겠지.
아,
치료를 받기에는 너무 제 생각인데 이제 암이 다 전이가 됐겠죠. 발견을 할 적에.
네, 말기였겠네요. 네.
말기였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포기를 해버린 거지. 근데 이제 그 남자분이 성격이 어떻냐면은 이 평소에 굉장히 말에 대한 책임을 지고 또 굉장히 빈틈없는 사람이야. 빈틈.
음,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여자분을 외국을 아직 못 들어가고 있었고, 그 상황에서 이제 중도금을 치고 해야 되는 입장인데, 이제 자기가 이제 그걸 가지고 가려면은 너무 가지고 가기만 가면 로또인데 부담스러우니까 이걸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부담을 가진 상태에서 우리 집에 점을 치러 왔어요. 그래서 점을 치러 오자마자 저희 할아버지 하신 말씀이 딱 두 마디를 하시더라고.
음,
욕심 부리지 마라. 두 마리 토끼 잡으려다가 두 마리 토끼 다 놓친다. 왜 사람이 그렇잖아. 왜냐면 그 여자분의 고민이 그거였어. 이거를 끝까지 만약에 치고 가지고 가면 좀 외국에 돈을 갖고 와야 되는데 그럴 형편은 안 되고, 그러면 대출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대출을 받아야 되면 이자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왜 놀고 있었거든 그때. 그 남자분이 있을 때는 생활비가 다 조달이 됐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입장도 안 되고. 근데 이제 가지고 가면 이거는 로또인데 지금 이제 그때 막 팔려고 하니까 이제 가격이란 게 있잖아 이제.
네,
그러니까 내가 봤을 적에는 사실 딱 정말 그냥 그때 그 가격에 팔았어도 정말 괜찮은 가격이었거든요. 정말 말 그대로 일반인 기준에서는 그렇게만 팔아도 로또였어. 그렇게만 팔아도. <laughs> 뭐 인력 가지고 이야기하겠습니까? 그죠? <laughs> 그랬는데 그때 이제 막 갈등을 하는 거야. 한쪽에서 이제 얼마까지 받아준다더라 하니까. 그래서 갔어요. 그 여자분이.
그러고 나서 또 이제 좀 있다가 급하게 온 거야, 나한테. 급하게 내가 빨리 팔아라 했잖아. 잘못하면 두 마리 토끼 빨리 다 놓친다 했잖아. 자기는 자기 계획을 다 세우고 왔어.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가지고 가겠다. 내가 볼 때 아니었거든. 이제 그때 와서 이제 말 그대로 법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제 부동산 법이. 내가 팔려고 내놨으면 사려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법이 바뀌어버리니까. 세금 때문에나 뭐 기타 등등 뭐 그런 법 때문에 온 거야. 급박해가지고 이제 보러 오는 사람이 없는 거야. 중도금에 이자에 막 미치는 거 아니야, 사람이. 그렇게 해서 사실은 산신제를 지내러 갔어요. 사실은. 지내러 갔는데 목적은 그 남자분이 아니었어요, 분명히. 근데 <laughs> 죽은 혼명 옵니다. <laughs> 뭐 혼명은요, 산 넘고 물 건너 옵니다, 진짜로. 저 일부러 그 남자분을 안 찾았어요. 왜냐면 일단 사실혼 관계자 어떻게 보면은 그거 오는 애 목적은 그 목적이 아니었거든.
네, 네.
근데요, 아무리 안 찾으려 해도 그 남자분이 먼저 들어오시더라니까.
아.
왜냐면 남자분이 죽을 때까지 그 걱정을 하다 죽은 거야. 왜? 여자분이 한국에 나갔는데 못 만나고 죽은 것도 있지만 그 아파트에 대한 그거를 이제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자기가 융통을 해주기로 했으니까. 근데 그 마무리를 못하고 마무리 준비할 시간도 없이 그 남자분은 병원을 가게 됐고 자기가 죽어버린 거야. 하나님 혼명이 오더라니까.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앉자마자 이제 무속에 크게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 알죠? 절절절절절절 막 우는 거야. 앉아있는데 왜 이렇게 내가 오늘 눈물 나죠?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왜 이렇게 눈물 나죠? 막 휴지를 막 닦는데 아무리 안 울려도 자꾸 자기가 눈물이 난대. 그게 뭐야? 그 남자분이 왔잖아. 마지막 인사하러 온 거야. 그래서 이제 본의 아니게 그 산신제가 그날 사실은 그 남자분을 풀게 된 거예요. 그럼 이제 공수가 나왔죠. 이제 그 공수 안에 내용이 있었어요. 이제 같이 살던 집이 있잖아. 집에 안에 이제 남자분이 이제 굉장히 철두철미한 성격, 약속을 지키는 성격이었잖아. 죽은 성격 똑같습니다, 성격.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요 마무리를 못하고 죽어가지고 다른 건 걱정이 안 되는데 거기에 매인 거야. 그래서 그날 공수가 뭐라 나왔냐면 알려주러 온 거잖아. 너무 걱정하니까 죽은 혼명도 걱정을 했던 거야. 집에 가서 이제 본인들이 살던 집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유품 정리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본인 짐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꼼꼼하게 책 같은 거 잘 찾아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날 제를 지내면서 그렇게 공수가 나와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제를 지내고 나서 그 아파트도 원만하게 잘 팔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를 지내고 나서 또 다시 느낀 거지만 살아있을 때 사람의 성격하고 죽은 혼명이 돼서도 그 성격은 틀리지 않는다. 그분이 그 살았을 때 굉장히 성격이 굉장히 철두철미했잖아. 그 돌아가실 적에 자기가 그 마무리를 못하고 갑자기 죽어버렸잖아. 그러니까 죽은 혼명이라도 오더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가르쳐 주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뭐 지금은 그분 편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자, 오늘 도연보살이 해드린 이야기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신기하지요? 도연보살 또 다음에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